저는
성균관대학교. 아, 진짜 잠깐만, 저 뭐예요? 네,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하스스톤 대학 팀 배틀 팀 토너먼트 결승전에 앞서 결승전이 들어가 일주일 후에서 결승전에 앞서 멘토 지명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종이에다가 자기가 뽑고 싶은 멘토를 적어요.
네.
던, 따효니 적어요. 그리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동시에 들어서 겹쳤다 하면은 그 겹친 멘토가 이제 학생팀을 고르는 겁니다.
네. 네.
두 멘토의 어필 시간을 갖게 될 텐데요. 먼저 뭐 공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최후의 변론인데 누가 먼저 해보실래요?
구독 리액션이라고 해야 되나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 어떤 얘기냐면 저는 별로 그런 거 관여를 안 해요.
아, 따효니 해설부터. 네. 네.
그러니까 풀어줄 건 풀어줘요. 막 야 이건 절대 아니야 이런 게 아니라 너의 말도 맞아.
하고 싶은 거 해라.
근데 나의 말은 어떠니?
백상현 멘토님께서
네.
네.
이름으로 부르죠.
의견을 듣고 나의 말은 어떠니가 아니라 나의 말은 이런데 <laughs> 네 의견은 어떠니 말해봐
네. <laughs>
아니에요. 그건 본인들이 본인 아 지금 내 어필 시간이잖아요.
듣고 나서 <laughs>
왜
네. 따효니 해설이 또 개인 방송으로 바쁜 일정을 가지고 있는데 일주일 남았는데 몇 번 만날 겁니까?
네. 우리 원래 한 번 만나기로 했잖아요. <laughs> 몇 번?
아이, 강하게 나가야죠.
아니 계약이 한 번이었잖아요.
이럴
뭐 몇 번을 더
아,
때일수록.
만나요.
계약이었어요?
뭐 던 멘토께서 어필 시간 가져보시죠.
점수가 확 깎였겠네요.
네.
그런 걸로 봤을 때 저는 확실한 게 있죠.
방금 멘트로.
네.
뭐죠?
뭐 찾아가는 서비스도 가능하고요.
오!
오!
대기업과는 다르다.
딜리버리 서비스.
아, 저는 뭐 찾아가든
네.
아니 만나서 하는 건 당연하죠.
찾아오시든 얼마든지 뭐 가능하고
만나서 하는 건 당연하죠.
찾아갈 수 있다.
자, 실례지만 이쪽 발언 시간입니다.
저도 한 번만
네.
예.
껴들게요. 그러면.
네.
견제하십니까?
<laughs>
한 번만. 아 이따가 한 번만
견제하시는 거예요?
이런 거에
껴들게요.
네.
있어서 부르고 어디까지 몇 시로 오세요 하면 가 있습니다. <laughs>
이야, 30분 전에 항상 오시잖아요.
아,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약간 그 실력적인 이렇게 나는 도와주겠다는 어필은 없나요?
아, 뭐 그거는 되니까 부른 거 아니겠습니까? 아, 여기 그거 안
아, 또
보세요.
되는데 부르신 거예요?
하늘을
저는 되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찔러요.
잠시만요.
디테일하게 설명을 했잖아요.
그게 안 되는데 여기에 부르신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없어.
두 번째 발언권 있어요?
진짜 아무것도 없잖아요.
두 번째 발언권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 그냥 뭐 허세만 부려. 나는 일찍 올 수 있다. 그거 뭐 어쩌라고요. 그거 어쩌라고요.
자,
딱 한마디씩만 딱딱딱 듣죠, 그러면.
진짜 최후의 한 문장.
네, 딱 어떻다, 어떻다 그냥.
최후의 한 문장. 이번에 던부터.
아, 이거 무슨 반장 선거도 아니고 저를 믿어주신다면 <laughs> 이 한 몸 불살라서 <laughs> 한 팀을 우승을 할 수 있도록 헌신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네. 아주 예. 아주 진부한 웅변 잘 들었고요.
야,
자, 다음
제가
네.
따효니
멘토가 된다면 저희 팀에게 롯데리아 세트를 돌리겠습니다. <laughs>
와, 고전적이다.
이야, 롯데리아 세트.
저희 팀에게 롯데리아 세트를 돌리겠습니다.
안
이야,
아주
뽑겠다.
너무 좋겠다.
고전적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선수분들 이제 가면 선수분들 화면으로 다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버거킹 가겠습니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나왔어요.
버거킹 하이파이브 나.
아, 장난이죠,
예?
아니,
장난이죠.
롯데리아 버거킹?
야, 아니 너무 웃긴데요. 버거킹에서 하이파이브 나.
약간 안 보여요.
그 얘기 한마디만 하고 싶어요.
네.
뭐냐면
자, 지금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적고 있어요. 지금 적고 있어요.
롯데리아요?
적고 있어요.
둘 다 던 적었다가 둘 중에 한 명은 저 오게 돼 있어요.
네. 아, 둘 다 던 적었다가
그죠, 그거긴 해요.
만약에 피했다가 걸렸다.
아, 이거 고춧가루를 뿌리겠다.
진짜 그건 뭐 진짜 롯데리아 거예요. 진짜 롯데리아 가는 거예요, 진짜로.
멘토고 뭐고 없다.
아, 꿀잼이겠다.
하나, 둘, 셋.
셋.
따효니 던!
와, 야 뭐야?
아니 뭐야?
아, 아닌가요?
뭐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뭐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던! 던이에요, 던!
아, 던던이에요, 던던.
내가 저럴 줄 알았어.
던!
아니, D가 두 개 있길래 따효니인 줄
저기요. 내가 한마디만 합니다.
던이었네, 던이었어.
알았는데 던던이었습니다.
와,
고려대학교부터 왜 던을 골랐나?
일단 그 롯데리아에서 좀 점수가 상당히 많이 깎였어요. 그리고 롯데리아가 좀 가장 크지 않았나.
아, 장난이잖아요.
치명적이었다.
아, 롯데리아.
이거 아니 방송이랑 진짜랑 구분을 못하면 어떡해요,
아니 이게?
컸죠, 컸죠.
진짜. 아이.
그놈의 패스트푸드가 뭔지.
버거킹이다. 예.
네. 이제 그 겹쳤기 때문에 이제 던 멘토에게 선택권이 있거든요. 이제 반대로 이 팀에서 고려대학교에서 어필해야 됩니다. 어필 부탁드리겠습니다.
위니 형마의 아버지. 제 어그로를 좋아하기 때문에 던님
레이날드고요. 레온.
<laughs> 아니 저기요, 마이크 좀
아, 예,
배우고 싶습니다.
내려주세요. 네, 네. 위니 형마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던을 사랑한다.
굉장히 어그로 좋아한다, 사랑한다.
예.
평소에도 던님 유튜브 방송 많이 챙겨보고 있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까 룩삼 좋아한다 했죠?
아이,
아, 저 옆에 분이잖아요.
아, 왜
알았어,
저 옆에
그러세요?
질구질 않아.
분이잖아요.
구질구질하게.
죄송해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도 꾸준히 올려주셔서 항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춘이야 효하다. 예.
아, 이거 편집자님한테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예, 감사합니다.
자,
예.
던님한테 도네이션도 예, 한 적 있고
아, 저 공손한 표정 뭐야 저거 진짜.
그만하세요.
뭐 따로 뭐 안 해주셔도 가만히 계셔도 저희가 그냥 우승으로 30만 원
네.
아, 따효니는 안 된다.
오.
너는 오기만 하면 된다, 일단.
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러면 성균관대학교 분들 왜 던을 뽑았는지.
최종 어필 시간 때 그 발언
아, 진짜
아, 롯데리아.
아니.
농담이라니까요. 제발요, 믿어주세요.
롯데리아.
롯데리아 방송이잖아요.
갓거킹, 갓거킹.
마이너스 100점.
그 발언 때문에 던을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버거킹을 고를 수밖에 없었다.
햄자랄.
자.
근데 방금 성균관대학교의 어필은 또 위험했던 게 햄버거 때문에 골랐다라고 이렇게 어필해버리면 안 되거든요.
네. 네. 네.
다른 팀 대회에서 던님 해설일 때 경기가 되게 많았어요, 저희 팀이.
그쵸.
근데 그때마다 던님 해설이 굉장히 깔끔하고 되게
예.
뭔 소리야? 제가 다 했어요 지금. 아니 성균관대학교 제가 다 했어요.
이야,
이거 진짜 뭔 구라를 치고 있어 이거 진짜.
이지 팀을
아니 적당히 해야지.
다른데.
너무 지금 이 악물고 계신데
알았어. 아니야.
학 알못이라.
계속 추해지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그쵸. 예.
이럴수록 추해져요.
알겠습니다.
일단 한 팀 만나게 돼 있다니까요.
아, 예.
네.
그러니까요. 누군지 보자고요.
아, <laughs> 서로 협력해야 되는 관계라니까요.
아, 그냥 그건 아닌데. 예. 아, 그쵸. 협력은 해야 되는데 먼저 선전한 거는 그쪽이니까.
이 협력해야 됩니다. 아이.
어느 팀인지 모르겠지만 단품은 확정이네요. 제가 봤을 때는
그쵸.
자,
누군지 모르겠는데.
음료도 없이.
야.
정했습니다.
자, 그럼 들어볼까요?
네.
3, 2, 1.
저는 성균관대입니다.
성균관대학교. 아니 잠깐만, 저거 뭐예요?
야, 됐어. 야.
고려대학교 저 뭡니까?
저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고려대 뭐예요? 고려대.
따효니 해설, 따효니 해설 투입, 투입 지금 들어가세요.
야, 예. 야,
지금 바로 갱킹하죠.
지금 바로 들어가세요.
야, 뭘 하세요?
바로 갱킹하죠.
들어가세요 지금.
바로 바로
저기요,
얘기해봐요.
바로 바로.
아니 너무 웃기네.
저기요.
투입.
네.
<laughs> 너무.
자, 지금 바로 따효니가 찾으러
환호 왜 질러요?
오, 따효니다, 따효니다.
갑니다.
저기요.
아이 저거 뭔가요 지금?
장난하세요 지금?
이거 맞추고 대고
아니 진짜 저희 만약에 고르면 어떡할까 진짜 막 걱정 계속.
제대로 만났다.
방송 재미 살리려고.
이게 막 한 명씩 골라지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저희는 던님 해야 돼?
고려대 저기 있잖아. 고려대 만나러 가자.
네.
아, 던님 해야 돼 하다가.
말자님도 추해지는데요, 약간. 던멘토께서 짧게 왜 성균관대를 골랐는지 이유만 말씀해 주시면.
왜 성균관이었나?
네.
전 여자친구가 고려대였어요.
네, 잠시만요.
아 진짜.
와, 나 이거 나 머릿속으로만 상상하고 있었는데, 와, 그걸 얘기했어?
아니,
당신은 진정한 방송인입니다. 나 진짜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이거 얘기할까 말까 하다가,
아니 이거를 학연지어 과몰입하지 마세요.
천상 스트리머 방송을 위해서 모든 걸 내려놓은 그 남자.
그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예?
네, 알겠습니다. 지금 스태프분들 표정이 매우 안 좋아요.
왜요?
빨리 가고 싶거든요.
뭘 빨리 가? 이미 이제 2시 넘었고 뭘 하는데 지금 뭐 내가 한마디 더 하던 말던 무슨 상관이에요 이게?
아, 저는 이제 텐션 올라와서 나 이제부터 뭔가 하고 싶어. 우리끼리 뭐 나와서 뭐 할래요?
뭔 상관이에요? 이미
<laughs> 우리끼리 뭐
얘
늦었어요 이미 뭐.
할까?
지금 갑자기 가뿐화 뗐어.
<laughs> 아, 나 너무 재밌는데 지금.
이상해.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자, 저희는 저희가 준비한 오늘 경기는 여기까지고 30대 또 오늘 경기 다 봤습니다. 저희는 이제 한 주 쉬고 다음 주에 결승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해설에는 따효니, 김우규, 던, 핫솔 멤버들이었고요. 저는 진행의 김초짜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늦은 밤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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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